자, 안녕하세요. 데스쿼드입니다. 지금 현재 제가 저번에 예전 본 계정을 되찾았다 그랬죠. 자, 메카크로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솔로 쇼다운 안전센터가 떴고, 그렇다면 일단 솔로 쇼다운 1일 맵 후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잠만, 잠만, 잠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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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 잘하자. 일단 세 방 넣었어. 아, 눈앞에서 모든 걸 놓쳐버렸다. 아니, 나를 농락해? 아, 자, 제발, 제발. 아, 시작 운은 좋았으나 캐릭터 픽이 안 좋았다. 야, 잠만, 잠만, 잠만. 누가 이런 걸 먹나? 아, 일단 이거 먹고 가. 이 새끼가. 이거. 아, 아. 큐브에 너무 욕심을 부렸다. 큐브 먹지도 못했는데. 가자. 야, 잠만, 저 생각 잘하자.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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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돌아, 돌아, 돌아. 미안! 20개. 야, 이 개. 자, 오늘 지금 막 했는데 12. 야, 아직 끝나지도 않았어. 자, 이번 판은 과연. 오호, 오케이, 오케이. 이맵 많이 봤어. 일단 이거 먹고 가자. 자, 생각을 잘해보자. 일단 가, 일단 가. 혹시 몰라. 어라? 아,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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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미안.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이러면 안전하지. 어, 어라, 어라. 여기로 오지마. 야!
근데 이건 좀 식상했어요. 좀 신선한 소재. 아, 이것도 좀 식상한데. 일단 오케이. 자, 이것도 제가 유튜브에서 봤죠. 막차 타는 맵이라고. 아, 막차를 놓쳐버렸어, 진짜. 아, 이거 어찌지? 들어가 봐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어? 아, 이거 내가 잘못 들었네. 맹독분사. 뒤졌다. 또? 일단 간다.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닥치고 가. 아, 이래서 막차를 타라는 거구나. 야, 잠시만, 잠시만. 아, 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일단 피가 하도 없기 때문에 피를 채워야 됩니다. 야야야, 이거 생각 잘하자. 아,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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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댐 뒤져, 뒤져. 아, 야, 오늘 어떻게, 어? 메카크로우를, 어? 기분 좋은 맵으로만. 자, 실제로는 어제 찾긴 했지만, 불안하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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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야, 최종 승자 프랭크. 좀 제대로 판을, 제대로, 야, 이거 확률 개오반데? 야, 오늘 어떻게 궁극기를 한번 써보지도 못했어. 야, 최고 순위가 5위야? 아, 3위인가? 아, 좀 제대로 된 맵이 나와야지 이게 빛을 발하는데. 어, 아, 일단 옆에 코라는 게 너무 좋고. 난 욕심을 내지 않겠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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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이건 좀만 욕심내야 돼.
어? 아, 오토궁이 안 좋은 점. 야, 드디어. 아, 이게 욕심을 안 부려야 되네. 야, 드디어 알았다. 어? 필승법, 욕심을 부리지 않는 거. 아, 그러다가 잘못하면 또 이 맵이야? 아, 이거 처형. 처형하자. 난 여기 짤짤대면서 궁극기나 쳐야지. 아, 서지? 서지 hi. 자, 지금 몇 분 동안 녹화를 했냐면 6분 동안 녹화를 했는데 유일하게 1등 한 번 하고 제대로 된 판이 어몽어스. 오케이. 일단 빠르게 튀자, 빠르게 튀자, 빠르게 튀자. 아, 이런 사이코, 이런 사이코샷. 제발 좀 제대로 된 맵 나오면 안 되니? 아, 괜찮아. 뭐 좀 부실하긴 하지만 괜찮아. 이 정도만 돼도 괜찮아. 이게 또 누가 슬슬 빠질 준비해야 될 거예요. 위험하게. 나이스. 크로 한 명 더 보고. 아, 이게 크로우, 메카 크로우 모션이 살짝 벨 전기 붙었을 때 그런 모션? 비슷한 것 같아요. 야, 정말. 어? 나 뭐지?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오케이. 일단 빠져. 뒤에를 엿본다. 좀 애들 피 많이 달면 좀 짤짤이 해주고. 자, 괜찮아. 궁극기 채웠어요. 나이스. 불안하다. 어째서 이렇게 불안한 거지?
아! 뒤져, 뒤져, 뒤져. 아! 7다리는 어쩔, 9다리는 어쩔 수 없지. 자, 마지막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뜰리가. 오케이. 아, 요런 맵이 마지막 맵이라니 좀 빡치네. 자, 아쉬우니까 한 판만 더. 막판, 깔끔하게 승리를 해야지. 오, 3맵. 3맵도 괜찮아. 그래, 나쁘지 않아. 자, 일단 간 보다가. 밑에 저거는 한 대 맞으면 죽거든요. 나만 근데 왜 큐브가 없냐? 자, 간 봐야 돼요. 밑에 1다리 확인. 일단 옆으로 가보자. 야, 잠깐만, 밑에. 밑에 난 봤다. 난 봤다. 난 봤어. 넘어오려는 순간 뛰어넘는다. 튀어, 튀어. 아, 잠시만, 잠시만. 튀어. 아, 잠시만. 진태양난이다. 도박이다. 오케이, 됐어. 됐어. 도박 성공. 오케이, 도박 성공. 도박 성공. 오케이, 도박 성공했다. 밑에가 시야 더 넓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 애들가 나 보였나? 잠시만, 잠시만. 오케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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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빠르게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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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케이, 넌 나 못 잡아, 이 자식아. 응, 안 돼, 응, 안 돼.
잠깐! 아, 아쉽구만. 아, 그래, 재밌었다. 그래. 자, 오늘 요렇게 한번 메카크로우로 솔로 showdown을 플레이해봤는데요. 자, 재밌었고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8800다리로 갑자기 하니까 질게임이 되네요. 자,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